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다. 그분의 옷은 이 세상 어떤 마전장이도 그토록 하얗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게 빛났다. 그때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스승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던 것이다. 제자들이 모두 겁에 질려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에 구름이 일어 그들을 덮더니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그 순간 그들이 둘러보자 더 이상 아무도 보이지 않고 예수님만 그들 곁에 계셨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지켰다. 그러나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저희끼리 서로 물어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 강론 시간에 갑자기 제가 핸드폰을 들고 와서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어, 강론만 따로 좀 이렇게 올려달라는 청이 있으셔서 어, 라이브 방송으로 어, 강론을 좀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쪽 제 얼굴 보이시죠? 네, 뭐 워낙에 뭐 빛나니까 감출 수가 없는 건 알고 있기 때문에 잘 보이실 겁니다. 어이없다는 웃음을 이렇게 <laughs> 긍정의 의미이시죠? 이 소리에는 대답이 없으시네. 네, 여튼 어, 사순 제이 주일 강론을 시작을 할 텐데요. 오늘 일독서의 내용은 이 창세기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창세기를 떠올리시면은 어떤 주제가 먼저 탁 떠오르시나요? 창세기. 아마도 창세기를 떠올리시면 어떤 세상의 창조와 관련된 내용들을 먼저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창세기에서 창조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는 부분은 많을까요? 별로 안 됩니다. 사실 한 이 장 정도? 어, 그 정도만 창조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그 다음에는 하느님께서 뽑으신 인간들에 대한 세상적 얘기들이 쭉 나와요.
그 이야기에서 가장 중심적인 인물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아브라함, 두 번째는 이사악, 세 번째는 야곱, 또 마지막은 요셉이라고 하는 이 큰 인물들을 중심으로 창세기의 이야기들이 쭉 전개가 됩니다. 그 얘기인즉슨 창세기에서 다루고자 하는 주제는 창조에 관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다루는 것이 아니라 그 인물들을 통해서 무언가 주고자 하는 게 있는 거죠. 그 주고자 하는 게 무엇이냐? 바로 하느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되는가, 어떠한 특성을 지니는가, 그러한 부분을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이 창세기의 주제 안에서도 어, 아브라함과 이사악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인류를 대변하는 아브라함과 이사악이라는 상징, 상징적인 인물을 통해서 하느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어야 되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그러고서 나, 그러고 나서 오늘 일독서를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아브라함이 등장을 하고 그의 아들인 이사악이 등장을 하죠. 근데 이 두 인물에게 하느님께서 오늘 조금은 납득하기 어려운 제의, 제안, 뭐 어찌 보면 약간 강요일 수도 있는 어, 그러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무슨 얘기를 하느냐? 아브라함에게 느지막하게 얻은 아들인 이사악을 뭘로 바치라고 이야기를 하죠? 번제물로 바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봉헌을 해라라고 하는 측면이 아니라 번제물로 바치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봉헌이라는 것은 사제직에 봉헌된 삶을 살아라 라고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번제물로 바쳐라 라는 이야기는 뭐 빼도 박도 못하고 그냥 쟤를 죽여서 나한테 희생제물로 바쳐라 이 얘기예요. 결국은 아버지한테 아들 죽이라는 얘기를 하느님께서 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거기에 관해서 아브라함은 어떠한 모습을 취하면서 하느님과 관계를 맺었는가, 그 내용을 살펴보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을 죽이지 않기 위해서 막 저리 멀리 저기 뭐 여행을 떠나라, 아니면 그냥 저 조용한 데 어디 가 숨어 있어라, 이런 모습을 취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느님에게 들은 그 내용을 혼자 가만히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실제로 자기 아들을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아들을 데리고 이제 산으로, 이 제단이 쌓여 있, 제단이 쌓여져 있는 쌓기 위한 곳으로 이동을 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재미있는 부분은 오늘 매일 미사 그 오늘의 묵상 부분에 나오는 내용과 동일합니다. 어, 무슨 내용이냐면, 아브라함은 성경 안에서 나이가 어느 정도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죠?
어, 백 세가 넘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백 세가 넘은 나이에 이사악을 느지막하게 얻은 거예요. 어, 그러면 이사악의 나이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성경에선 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아이라고 하면 우리 오늘 미사에도 참여했는데 뭐 저런 아이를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어, 여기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아이는 이 십 대에 이르는 사람을 뜻해요. 십 대라고 하면 뭐, 아, 십 대도 뭐 애지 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건 이제 우리 이 아시아권에서의 생각이고, 외국 사람들만 한 열네 살, 열다섯 살만 돼도 어때요? 어휴, 뭐 저보다도 덩치가 더 좋아요. 막 백팔십, 백구십 막 이런 건장한 청년입니다. 그 말인즉슨 이 이삭이 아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그는 이미 성인의 골격을 갖춘 인물이었다라고 보는 것이 합당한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가면서 죽일 계획을 세웠을 때 이삭은 그 상황을 뿌리칠 수가 있었겠죠. 날 죽이려고 하네? 어, 아버지 왜 그래요? 하면서 물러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지 않고 아브라함, 백 세가 넘은 그 늙은 노인이 이 자신의 아들인 이삭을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까지도 이삭은 가만히 있어요. 이 모습 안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 아브라함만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순종이라고 하는 모습을 취한 것이 아니라 그의 아들인 이사악 또한 하느님에게 순종의 관계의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이것을 통해서 창세기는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 거죠. 무엇이냐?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 인간과의, 인간과의 관, 인간과의 관계는 순종의 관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복음인 이 마르코 복음으로 넘어오면 마르코 복음의 내용을 제목을 짓자면 뭐라고 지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심을 묵상합시다 라고 하는 이 묵주기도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오늘의 복음 주제는 예수님의 거룩한 변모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셨다는 것은 뭔가 변하긴 변했는데 거룩하게 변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그 내용을 한번 보면 예수님께서 특별히 제자들 가운데서 세 명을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가셨어요. 제자들은 뭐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러한 인물들인데 이 인물을 굳이 데리고 간 이유를 어 뭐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이러한 이유가 아닐까 하고 추측을 해봅니다. 무엇이냐? 아, 예수님 입장에서 산에 간다는 것은 기도를 하러 가는 것이었고 그 기도를 한다는 것은 누구를 만나는 거죠? 하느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느님과의 만남을 하는 그 시간에 내가 데리고 간다는 의미는 어, 얘네들은 그래도 어, 나와 좀 가까운 인물들이야. 어, 내가 인정하는 사람들이야.
있지 않았을까, 이러한 관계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튼 그들을 데리고 예수님께서 산에 가셨는데 그날따라 예수님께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무슨 모습을 보여주나 봤더니만은 그분이 입고 있는 옷이 그냥 새하얀 게 아니라 그 어떤 마전장이가 손질을 했는지 어쨌는지 모를 만큼 그것을 넘어설 만큼 이 빛나는 모습을 보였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 표현은 어떤 의미이냐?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전혀 다른 세상, 이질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이 빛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 앞에 나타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대화를 이루었대요. 여기서 중요한 요소는 이 엘리야와 모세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이 성경과 성전에 따르면 엘리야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하느님께 불리움을 받아서 하느님과 같은 곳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죽지 않고 하늘로 승천했다. 어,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구원의 때, 심판의 때가 되면 이 엘리야가 다시 세상에 내려와서 그 메시아의 어떤 이, 어, 징표가 될 것이다. 이런 예언이 있었거든요. 그럼 오늘 예수님 곁에 엘리야와 모세가 등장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곧 누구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걸까요? 곧 메시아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어, 이 상황 안에서 그 자리에 함께하고 있었던 제자들이 느끼는 감정은 어땠을까? 아니 저 엘리야, 모세, 그리고 막, 어, 예수님도 막 빛이 나는 옷을 입고 있고, 어, 이거는 어떤 상황이냐? 내가 지금 어떤 신적인 분들을 만나고 있는 상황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 안에서 그들이 느꼈던 감정이 무엇이냐면 두려움이에요. 어떤 경외로움과 두려움, 뭐 약간 한 끗 차이긴 하지만, 어, 왜 그러냐? 이 구약 시대에는 이 거룩함, 어, 하느님, 이 신성 이런 것들을 마주하면 어떻게 된다고 생각을 했냐면 곧 죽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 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그 상황 안에서 어, 내가 죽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겠죠. 어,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것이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베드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게 뭐 초막 셋을 지어서 이러쿵저러쿵 저러쿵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입니다. 그 뒤에 이어서 이제 활용점정, 마침표를 꽝 찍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구름 너머에서 하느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성경 안에서 구름이라는 표현도 굉장히 거룩한 어떤 상징적인 표현이거든요. 그 구름 너머에 있다는 것은 결국은 하느님을 뜻하고, 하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의 내용을 들어보면 오늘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관계를 맺어야 되는지가 명확하게 밝혀집니다. 뭐라 그러시느냐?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느님께서 직접 저 빛나는 옷에 엘리야 모세와 함께하고 있으면서 사람들이 두근두근 저 인물이 누구일까? 이질적인 존재 누구지? 했었던 그 상황 안에서 얘가 바로 내 아들이야 라고 명확하게 밝혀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나오는 너희는 누구의 말을 들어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유다인들이 하느님을 경외하면서 믿고 따랐던 순종의 관계가 이젠 누구에게로 전달되는 걸까요? 예수님에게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믿고 따라야 되는 존재가 하느님에게서 예수님에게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두려울 것이 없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독서 내용을 보면 이런 표현을 또 하십니다. 바오로 사도께서 하느님께서 우리 편이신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내 백이 하느님이신데 예수님이 나랑 함께하고 있는데 여러분 뭐가 두려우십니까? 하는 이야기를 오늘 이 독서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처럼 이 세상 안에서 각종 어려움들과 두려움 속에서 그 모든 것들을 헤집으면서 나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우리는 흔히 하는 이야기들이 있죠. 아, 세상살이가 힘들어서 세상에서 뭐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어려워요. 이 세상적인 가치에 더 중점을 두면서 신앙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신앙인이기 때문에 신앙 안에서 세상적 어려움을 바라봐야 돼요. 그러면서 그 어려움들을 풀어헤치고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어야 되는 겁니다. 왜? 우리 든든한 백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이러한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두 글자로 거룩한 사람, 뭐라고 그러죠? 성인, 성녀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원미사를 드리고 있는 이 가경자 최영업 토마스 신부님 또한 이러한 삶을 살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인으로서, 어, 시복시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성인의 삶은 뭐 어떤 특정한 정해진 사람들만, 특별한 사람들만 가능한 건가요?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미사를 드리면서, 어, 집에 가스불을 켰나 안 켰나 뭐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주어져 있는 은총이에요. 나 또한 신앙인으로서 신앙적 가치를 지니면서 하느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세상적인 어려움들 속에서 그것을 뚫고 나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나도 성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사순 시기 동안에 분명히 많은 혼란스러움과 어려움을 마주하실 텐데 그때마다 아유, 역시 신앙으로는 해결이 안 돼. 역시 뭐 다른 방법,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해야지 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조금은 내려놓으시고 내가 신앙인이니 신앙 안에서 세상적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느님께 순종하고 믿음을 내어드리는, 그를 통해서 모든 역경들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은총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